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 일 넘게 만에 돌아온, 한 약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만에, 약 이십 일 만에 돌아온, 네, 딱 이십 일 만에 돌아온 것 같아요.
이십 일. 네.
앞으로 미술 이유식은 이런 포맷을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네.
아마 한 십오 일에 한 번. 뭐, 제가 할 말이 많으면 더 일찍 올 수도 있는데, 주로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음.
<laughs> 그래서, 어, 뭐지? 아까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저 신발 샀어요.
어. 좋겠네요. 난 신발도 못 사고 있는데.
오랜만에 샀어요. 전 여름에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뭐죠? 저거? 뭐라 그러죠? 슬리본이라 그러나?
아, 알슬리본.
이만 원짜리 슬리본 하나 사가지고 잘 버티고 있었거든요. 근데 겨울에 와가지고 정말 신발을 하나 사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키.
전 당마 오 년째예요.
<laughs> 그거 쓰레빠잖아요.
어디서 지금. 아, 시끄러워. <laughs> 쓰레기라며, 나 뭐.
<laughs> 당마가 구멍이 나가지고 쓰레빠예요, 쓰레빠. <laughs> 발이 다 보여.
아, 빈티라고 하자, 그냥. <laughs> 아, 빈티.
빈티지를 지향하는 빈티.
응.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빈티를 지향하지 않는 새 신을 신고 <laughs> 나이키 새 신을 신었어요.
빈티를 지양하는.
그래서 새 거여가지고 막 빈방에서 신고 있었어요.
응.
<laughs> 새 거니까?
자랑하고 막.
어? 새 거니까? 카키색으로 아주 예쁘게 카키색으로.
저거는 여자 사이즈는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다솜양이 막 사고 싶다 그랬는데 여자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아싸병.
이번에 새로 나온 것도 있는데 그것도 여자 사이즈 같아요. 찍어놨었는데 내가 이십구 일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내 거 아니니까요.
시끄러워요 그냥.
<laughs> 난 남자니.
빨리 해.
<laughs> 네, 뭐 어쨌든 네, 오늘은 신발 샀다고 자랑 다 했고요. 코트도 샀어요.
폰 던지고 싶다 진짜.
코트 벌써 겉옷을 안 산 지가 한 이 년이 돼가지고 오늘 코트도, 아니 오늘 아니고 좀 됐죠. 코트 산 지가. 샀는데 아주 좋아요. 따뜻해.
<laughs> 패션 라디오예요 요즘.
<laughs> 패션 라디오스면 매주 하나씩 새로 나와야지.
<laughs>
매주 하나씩.
그치.
난 이 년 만에 샀다. 이 년 만에 겉옷을. 그지도 아니고. 아, 오, 분명히 제 이 년 전에 산 코트는 코트예요. 근데 애가 아주 유연성이 좋아. <laughs> 애가 빳빳하지가 않고 코트가. <laughs>
싼 거 샀나 보지.
아니에요. 좋아요. 왜 그래.
어, 좋은 거였어요.
아, 어쨌든 오늘 갑시다. 오늘 뭐지? 그래도 뭐 산 거 있어요?
저요?
당신은 뭐 많이 사잖아.
뭘, 뭘 많이 사? 스케치북이나 많이 사겠지.
아, <laughs> 스케치북에 옷은 많이 그리지만 입을 옷이 없다는. <laughs>
<laughs> 신발도 맨날 당마에 쓰레기 신고 다니고 맨날 욕먹고.
그 왜 구멍 난 걸 맨날 이렇게 신어요?
뭐, 뭐라고요?
아니요.
뭐라고?
구멍 나서 거의 쓰레빠 수준이잖아, 사실.
신을 게 없어서 그런가.
어, 잘했어요.
<laughs> 그래.
어쨌든 오늘 우리 되게 재미없다.
그러니까.
<laughs> 저희가 지금 지금 크리스마스 홀리데이 전에 다가오는 폭풍 같은 과제들을 <laughs> 폭풍을 너무 이겨내려 그러면 안 돼.
피곤해서 그래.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죠.
흘러가야지.
흘러가야 돼, 진짜.
받아내야 돼. 이렇게. 이게 바, 너무 막 이렇게 받아서 버틸려 그러면 안 되고, 이게 받아서 흘러가야 돼.
따라가야 돼.
흘러가야 돼.
<laughs>
따라가야 돼. 눈을 감고 흘러가다 보면 어느새 다 끝나 있더라고요.
F만 안 받으면 다행이지.
<laughs> 패션에는 O가 있다는 거.
<laughs>
<laughs> A, B, C 다음에 O 다음이 F라는 거.
A와 B도 없다는 거. <laughs>
난 F보다 O가 더 무서운 것 같아요. O는 약간 영 점이라는 뜻이.
맞아.
<laughs> 너는, 너는 패스지만 영 점이다.
패스는 시켜주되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페일까지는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다시 하지도 못해.
F는 다시 한번 하면 되죠. 아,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냥.
아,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미술 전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응.
오늘 우리 왜 이렇게 처지지? <laughs>
몰라.
아니 뭐 다 그런 거죠 뭐. 아니 근데 영국이 이제 해가 짧아지기 시작해서 굉장히 일찍 해가 지기 시작했죠.
응. 네, 맞아요. 밤 된 지 꽤 된 것 같아.
거의 뭐죠? 다섯 시도 안, 다섯 시면 해 지나요 요즘에?
네 시쯤.
맞아, 이제 뭐지? 크리스마스 전, 크리스마스 가면은 거의 세 시 반이면은 뭐 어두워져가지고.
그죠? 응.
그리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부터 삼 일 동안 해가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해가 뜬다 그러죠?
아, 그렇구나.
해가 이제 점점 길어진다 그러죠? 근데 뭐 어쨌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맞나?
몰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월 말에는 웬만하면 여행을 안 오는 게 좋아요. 새가 해가 세 시 반에 지거든요.
뭐 하라고 대체.
<laughs> 아니, 근데 뭐 밤 야경이랑 이런 걸 보는 건 좋은데 그땐 비도 많이 오잖아요.
응.
<laughs> 유럽은, 유럽은 여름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와 함께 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짜증. 눈? 눈. 혼자 와 있네, 근데 우리 둘 다.
<laughs> 어?
<laughs>
뭐 괜찮죠? 행복합니다.
아이고.
<laughs> 미술에는 <laughs> 미술 저 미술 저는 미술이랑 결혼했어요.
시끄러요. 빨리 해요, 그냥.
<laughs> 미술, 미술 전문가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노가리 너무 많이 깠나?
응.
오 분 정도는 원래 노가리로 시작을 해줘야 라디오가 신선해져요.
긴장도 풀리고.
근데 오늘은 좀 너무 막 이렇게 축 처지면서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겨울이잖아요.
응.
겨울에는 이렇게 캐롤 틀고 약간 축 늘어지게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귤 까면서. <laughs>
<laughs> 여긴 귤이 비싸다는 사실.
뭐 어쩌겠어요. 그게 아니라 뭐 미술 전문가에 대한 걸 하려고 그러는데 개인적으로 미술 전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 요즘에. 근데 미술에는 크게는 이제 두 가지 형태의 전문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너무 갑자기 시작하나? 뭐 원래 이랬죠, 우리?
음, 음, 음.
이게 우리 스타일이죠, 뭐 이제.
갑자기 끝나잖아, 이러다.
이제는 뭐. <laughs> 아, 오, 되게 날카로운데? 한번 들어보고 그랬나 봐요.
어, 원래, 원래 안 해요.
어, 어쨌든. 뭐야, 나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미술에는 <laughs> 크게 두 가지 형태의 전문가가 있다고 제 개인적으로 요즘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미술을 만드는 미술가죠.
음.
미술가, 미술을 만드는 전문가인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미술가가 만들어 놓은 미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있죠.
네. 음.
이제 크게는 이제 우리가 몇 번 얘기를 했던 비평가, 도슨트, 뭐 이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약간 미술을 하는 미술가는 확실히 미술을 만들기 위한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건 확실하겠죠.
네.
그래서 자신의 이제 미술에 대한 방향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파고 나가는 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제 비평가와 도슨트는 예, 말이 되게 많죠. 이제 어떤 쪽으로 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확실히.
음.
근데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미술 좀 전문 미술가들의 이제 전문적인 미술 같은 거를 좀 쉽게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주로 맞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제 말이 많다 보니까 비평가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지 않은 시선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약간 사실 어떤 사람들은 이래야 한다, 어떤 사람은 저래야 한다 이런 게 굉장히 약간 많은, 약간 뭐라 그러죠? 아, 논란이 많은 약간 그런 직업인 것도 있거든요. 약간 역사적으로도.
편견?
어떤가요?
아니, 아니.
배우?
편견.
편견? 뭐 그냥 논란? 편, 편견인가?
논란?
비평가에 대한 편견? 근데 비평가를 좀 안 좋게 보는 작가들도 확실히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저도 약간 안 좋게 뭐 뭐지?
음.
일부에 대해서는 그 방식에 따라서 좀 안 좋게 보는 건 확실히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 약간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약간 맞지 않는 식으로 약간 비평을 하시는 분들에서 좀 한 건데 오늘도 그거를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따 준비를 해놨어요.
네.
일단은 근데 비평가에 대해서 이제 좋지 않은 시선을 가진 거에 대한 이제 뭐죠? 미학 뭐해?
왜, 왜?
<laughs> 아니 저쪽도 보이는 라디오를 쏴야 되는데 나만 이상한 놈 되고 <laughs> 이렇게 보고 있어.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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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왜, 왜, 왜 이렇게 맞추고 있는 건데?
알겠어요. 어쨌든 아 그래서 아 뭐야 까먹었잖아.
누가 신경 쓰래요?
<laughs> 마주보고 있는 사람이 이상한 짓 하고 있으면 당연히 그러지.
<laughs> 이상한 짓이라니.
아니 뭐 어쨌든 지금 이상하게 이 시간에 원래 flatmate들이 없어요.
아, 웃겨. 말이 안 나.
근데 오늘 flatmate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게요.
저, 저 이게 영국에서는 flat을 같이 쉐어하는 사람 쉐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flat에 방을 한 세 개를 두고 이제 한국 사람끼리 이제 서로 찾아가지고 이제 방을 쉐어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음, 음.
근데 다 그래 그런 사람들을 flatmate라 그러는데 그 사람들은 제가 라디오 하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좀 사실 약간 밖에서 막 사람 돌아다니면 약간 일명 쪽팔려요. <laughs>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웬 옆방에 사는 애가 <laughs> 라디오 어투를 쓰면서 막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방에서 혼자.
맞아, 맞아.
얼마나 웃겨요. 그래서 좀 되게 조심스러운데, 오, 그래서 일부러 사람들 없는 일찍 이렇게 부르고 그러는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laughs> 왜 다들 월요일 오후에 학교를 안 가? 왜 그래? 아, 어쨌든 뭐 그냥 해야죠. 뭐 어쩌겠어요. 이미 녹음을 시작했고.
응, 응, 응.
듣는 분들도 얼마나 웃길까요, 이거. <laughs> 얘는 이랬다 저랬다. <laughs> 그래서 네가 안 좋은 얘기 얘기해가지고 계속 막 안 좋은 얘기가 아니라 이상한 얘기 막 계속 이상한 일 짓을 해가지고
아, 이상한 짓이라니.
어쨌든 그래서 비평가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 <laughs> 라디오에 이렇게 딱 대고 얘기해요. 녹음 잘 안 들어간단 말이야. 요건 또 내가 먹는다고. 그 좋지 않은 아 뭐 비평가에 대한 아 난 이거 편집도 안 한단 말이야. 웃지 마. 아, 터져가지고. 자, 멈춰주세요. 그래서
끊으면 안 될까, 우리?
끊어야 된다고?
중간에 끊어주면 안 될까? 편집?
어, 편집할게. 살짝 할게요. 톡 해가지고 톡 할게. <laughs> 그래서 비평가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에 대한 이제 뭔가 이제 서적들의 몇 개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정말 엄청나게 좋지 않은 거는 막 비평가를 왜 그래?
<laughs> 어떻게 다시.
터졌어? 알았어. 잠깐 멈춰다 갈게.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네가 웃음이 터져가지고 잘랐다. <laughs> 나 이제 편집할 때 얼마나 귀찮은 줄 알아요, 이제? 난 이제 편집할 때 영상이랑 다시 음악 찾고, 아, 이거 영상이랑 음성이랑 이렇게 맞춘 다음에, 한 다음에 또 여기부터 또 찾아야 되잖아, 이제.
화이팅!
아, 그래서 그래, 비평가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 이거 한번 얘기하려고 내가 진짜 <laughs> 한창 그럴 나이죠? 그죠? 일명 뭐죠? 참, 날아가는 참새 똥꼬만 봐도 웃는 나이라 그러나요?
어떡해. 아.
그래서 네, 비평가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시작할게요.
네.
그래서 비평가에 대해서 좋지 않은 시선을 가지고 있는 이제 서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제 비평가가 나온 지가 얼, 오래 안 됐어요. 미술가가 이렇게 등장한 것도 얼마 안 된 거랑 비슷하게 거의 이제 이것도 십팔 세기 정도부터 나왔다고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초반에는 진짜 안 좋게 보는 사람 진짜 많았대요.
음. 음.
약간 거의 정말 바퀴벌레 같이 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평가를 진짜 좋지 않은 시선으로 봐가지고 거의 막 기생충?
비평가를요?
그러니까 미술가들이 만들어 놓은 작품에 기생하는 기생충 정도로 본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지?
그 레오 톨스토이가 예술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음, 음.
What is art였나 영어로? 그래서 그런 책이 있는데, 그래서 비평가를 가지고 미술가를 하려다가 미술가를 하려는 능력이 없어가지고 거기에서 실패한 이들이 미술이 하고 싶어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미술을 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거 정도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미술을 할 능력이 없어가지고 남들이 만들어 놓은 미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냥 얘기를 하는 능력이 좀 있어가지고 겨우 먹고 사는, 미술을 하면서 뭐 먹고 사는, 뭐 기생하는 막 거의 이런 식으로 얘기를 써놔거든요.
음. 네. 음. 음.
정말 무지막지하기 싫어요. 그 책을 보면은.
진짜.
근데 레오 톨스토이가 약간 읽어보면은 약간 좀 일명 약간 노땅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약간 그 책을 보면은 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일부 아이디어에 대해서, 일부 생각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게 많아가지고 예전에 라디오에서 얘기한 적도 있었죠.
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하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오히려 관람, 그 관객들의 관람을 방해한다는 게 이제 주로 나오는 의견들이고요.
음.
그리고 미술에 대해서 획일화된 답을 약간 제시해버려가지고 좀 문제가 생긴다는 거고, 제일 큰 문제가 자신의 명성을 이용해가지고 자신의 의견을 알리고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그래서 다시 자신의 명성을 더 쌓는다.
네.
약간 그러니까 돈 먹고 돈 먹게 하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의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확실히 이제 비평가랑 도슨트가 필요하다고 약간 생각하는 쪽이에요.
음.
근데 확실히 뭔가 자기 자신의 이제 명성이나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의견을 더 알리고 더 명성을 쌓고 이러는 거는 확실히 가능은 한 것 같아요. 마음을 먹는다면 확실히 가능은 한데, 근데 이 현대 안에서는 비평가는 진짜 굉장히 필요한 존재죠.
음. 음.
어느 정도.
네.
어, 약간 왜냐면 너무 많아요. 일단 작가가 너무 많고 미술이 너무 많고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한데, 근데 좀 음, 비, 음, 미술을 볼 때 약간 자신만의 방법들이 어느 정도 다 있거든요.
음. 음. 네.
작가가 미술을 만들 때 자기만의 방법이 있고 자기만의 세계가 있고 자기만의 뭔가의 그 전문성이 있듯이 그 미술 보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자기만의 주관이 좀 필요한 것도 있는데, 확실히 이제 비평가가 이렇게 제시를 해줘 버리면은 거기에 약간 치우치게 되는 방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비평가가 오히려 자신의 주관 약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는 쪽으로 얘기를 해주지 않는다면 약간 치우쳐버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